오늘 이 서울구치소에 인파가 엄청나게 몰렸다고 합니다. 아우, 저는 막 조마조마했어요. 그래서 어저께 밤에도 이제 절절하게 기도를 하면서 내일 윤석열 대통령 외롭지 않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제 기도 덕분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이 서울구치소를 향했죠. 그래서 오늘 서울구치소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가셨고요. 어, 서울구치소의 주차장은 <laughs> 물론이고 이 길가에도 그렇게 차들이, 주차한 차들의 행렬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이 길었습니다. 너무 기쁘죠. 네. 설날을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이 목이 터지도록 윤석열 대통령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통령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막 이렇게 외치는 분들도 많았고요. 그 다음에 이 안국역에서도 이 김태권 열사처럼 이 높은 곳에 이렇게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서 막 태극기를 흔드시는 분, 뭐 한 분 한 분 이루 말할 수 없는 구치소의 인파부터 한 분 한 분의 뜻이 대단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여러분 대통령실에 복귀할 겁니다. 오늘 이게 이제 현장 사진입니다. 그런데 뭐 인파가 어마어마하고 이렇게 태극기 또 성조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흔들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 이거 우리가 반드시 밝혀내자. 이 태극기를 이 민주당에서도요, 뭐 태극기 배지를 달지를 않나, 거기다가 뭐 태극기를 흔드는데 여러분 그 사진들 보셨을 거죠? 이건 무슨 얼굴들이 뭐 씹어먹은 얼굴처럼 할 수 없이 태극기를 흔드는 겁니다. 이것들이 완전히 이재명이 뭐 문형배 다 종북 떨거지들이라고 국민들이 생각하니까 뒤늦게 태극기를 들면서 흔들고 있는 사진을 언론에다가 배포를 했더라고요. 와, 얼마나 뻔뻔스럽고 파렴치하고, 아니 그러면 웃으면서라도 들어야죠. 왜 억지로 드는 것처럼 얼굴이 다 죽상이 돼가지고 들고 있더라고요. 이게 민주당입니다. 예, 프라엘님께서 구치소 다녀오셨군요. 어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아예님께서 내일은 더 많이 모일 듯하다. 콩님께서 너무 가슴이 아프다고 하시고, 카추카추님, 예, 대통령님 건강하시고 제 건강도 빌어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윤석열이다 님께서 네, 성열이 형 외롭지 않으셨을 겁니다. 젊은 친구들이 함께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윤석열입니다. 이분이 이제 인자 뚜껑 소리 안 할게요, 닉으로. <laughs> 그게 옛날 닉이거든요.
그래서 여대가 카페에서 오늘 글을 올리셨는데 이 웬 젊은이가 지하철 안에서 태극기를 들고 가서 아, 왜 태극기를 어떻게 해서 네가 들었냐 이렇게 이제 물었대요. 그랬더니 그 젊은 친구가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 불쌍해서요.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욕심이 없는 분 같아서요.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공삼공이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들의 히어로, 윤석열 대통령은 진짜 어른, 성열이 형, 윤버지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늘 현장에서요. 네, 여, 여옥대첩에서 만든 이 Stop the Steal 이 모자를 이렇게 쓴, 아이고 누구 집 아들인지 이렇게 잘생겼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빨간 목도리도 해주시고, 이게 무슨 뭐 국민의힘 이뻐가지고 빨간색 하는 게 절대로 아니죠. 이 국민의힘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저는 권성동이가 뭐 설 연휴 끝나고 대통령을 면회하겠다? 아우, 대통령께서 면회 거절하셨으면 전 좋겠습니다. 예, 뻔뻔스러워요. 어떻게 사람들이, 저는 이렇게 뻔뻔스러운 사람, 저도 이렇게 사회생활하면서 또 정치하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람을 봤지만, 와, 지금 국민의힘 것들만 하겠습니까? 네, 우리 초롱이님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킹윤, 네, will be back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여대카 이 식구들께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늘 섯딸기님께서 쓰레기 시정 잡배보다 못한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니들이 뭔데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함부로 끌어내리려느냐, 천벌 받을 놈들. 와, 명문이십니다. <laughs> 네, 시원합니다. <laughs> 자, 오늘 이제 그 엠비씨가 이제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론이요. 엠비씨에서 조사한 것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기각해야 된다. 이게 십삼 퍼센트나 더 높게 나와서 뭐 삼십구 퍼센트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엠비씨로서는 얼마나 유도신문을 많이 하고 그랬겠습니까? 그랬는데도 이렇게 나오니까 엠비씨가 지금 미쳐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엠비씨가 뭐라고 보도를 했냐. 여러분들 엠비씨 안 보시죠? 저도 절대로 안 봅니다. 저 어쩌다가 엠비씨를요, 이 뭐 어쩔 수 없이 보게 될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와, 그러면 저거는 북한 무슨 조선중앙방송하고 똑같습니다. 정말 쓰레기 방송, 악질 방송입니다, 여러분. 근데 미쳐 돌아가는 엠비씨가 오늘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그 다음에 이상민 전 장관을 서로 갈라치기 하고 이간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걔네들이 보도한 게 이상민 장관이 뭐 계엄군을 이 내보낼 정도로 국가가 그렇게 비상상황은 아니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아다르고 어다른 거죠. 그래서 엠비씨는 악마의 편집을 하는 데입니다. 광겨, 그 광우병 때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저기 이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무슨 학대를 이렇게 저기 처치를 잘 못, 못 해가지고 무릎 꿇은 소를 갖고 광우병으로 무릎을 꿇은 소다, 매드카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완전히 엉터리 번역이라는 거. 그리고 그 번역자가 양심선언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그렇게 번역을 한 적이 없는데 이 피디수첩에서 그렇게 몰아갔다. 광우병으로 쓰러진 소가 아닌데 광우병에 걸린 소처럼 몰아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피디수첩에서요. 분명히 대법원은요. 왜곡 보도다. 가짜뉴스다. 가짜 보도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표현의 자유라는 큰 틀에서 이 엠비씨의 뭐 조능희 이 국장, 뭐 국장도 아니죠. 이 사람 정말 쓰레기 피디죠. 이런 피디들, 피디수첩의 제작진에게 따로 벌을 주지 않는다. 표현의 자유라는 큰 틀에서. 그러나 너희들이 만든 거는 가짜뉴스, 왜곡 뉴스다. 왜곡 시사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법이 판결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도 엠비씨에서는 한 번도 사과도 안 했고 자기네들의 왜곡 보도에 대해서 반성도 하지 않습니다. 엠비씨는 참 무서운 데죠. 엠비씨는 제가 케이비에스 있을 때부터 이 특정 지역 출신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엠비씨를 들어가려면 특정 지역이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때도 있었고 지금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래서 아마 엠비씨에서 특정 지역 출신들의 퍼센티지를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나올 겁니다. 서로 끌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들으면서 어, 우리 고향 맛이네. 이러면 면접에서 최고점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끌어들이는 거예요. 아주 유명하죠. 그리고 그들의 카르텔이 얼마나 지독하고 끈끈한지 이건 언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김용현, 이상민 이런 장관들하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이제 이간질 하려고 지금 또 선동질을 하는 겁니다. 정말 광란이죠. 이거는 엠비씨는 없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문 닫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보시지 않았습니까? 지난 헌재 재판의 증인으로 나왔던 김용현 이 국방부 장관이 증인 신문을 마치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 고개 숙여서 인사를 하고 가는 모습. 제가 그걸 보면서 정말 제 가슴에 완전히 비가 그냥 장대비가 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절대로 여러분 선동되지 마십시오. 어디서 미, 이 귀를 기울일 게 없어서 엠비씨에 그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엠비씨는 반드시 없어져야 됩니다. 네, 우리 트리님께서 네, 저도 이제 어제 윤석열 대통령 김 여사님 생각하며 울었습니다. 이 나라를 다만 악에서 구하려 몸을 던지신 윤 대통령, 우리 애국 시민이 끝까지 함께합니다. 그렇습니다. 끝까지 함께하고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복귀시켜야 합니다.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대로 일주일에 네 번이나 재판에 출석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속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재판 네 번 출석하고 참 이렇게 가혹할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정상적이면은 헌재 재판이 정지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른바 내란 재판이라는 이거를 형사 재판을 끝내고 나서 그런 다음에 헌재 재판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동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통 사람의 인권이 부여되는 게 아니죠. 정말 대통령의 인권이 이렇게 처참하게 유린돼도 되는가? 저는 너무 기가 막힙니다. 자, 헌재 심판의 내란 재판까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받아야 됩니다. 아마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정말 정신도 없고 매우 힘겹고 고통스러울 겁니다. 자, 여기서 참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석동현 변호사가 이번에 이제 직, 어, 제, 그 변호인으로 들어갔죠. 헌재 변호인으로. 에, 모든 키는, 열쇠는 헌법재판소가 결국은 갖고 있다. 즉 헌재에서 기각이 되면은 대통령 직무 복귀다. 그렇기 때문에 국, 그 국민의힘 의원들 걔네 무슨 그 구치소 앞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을 영원히 기억합니다. 아, 저는 그거 듣고 더 화가 난 거야. 그나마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게 매우 우호적인 원외위원장과 이 윤상현 의원이 발표한 거라고는 하지만, 아니 윤석열 대통령을 기다린다고 해야지 뭘 영원히 기억한다고 하고 앉아 있습니까? 하여튼 국민의힘이 참 여러 가지로 제가 보기엔 답답합니다. 일단 배지를 단 국민의힘 의원들은 헌재의 편파성, 헌재의 이 우덜법 카르텔, 헌재 이 문형배, 지퍼 형배부터 시작해서 탈, 이 탈세 개선, 네, 주식 미선, 네, 그리고 문파 정미까지 압력을 가해야 됩니다. 오늘 이제 나경원 의원이 굉장히 그 글을 잘 썼더라고요.
이 보통 재판에 있어서도 이촌 간에 이해 충돌이 있으면은 그거는 배척한다. 그런데 정계선이 남편이 김이수 밑에서 월급을 받고 있다. 그러면 정계선이는 탄핵 재판에서 당연히 배척돼야 된다. 빼야 된다. 그리고 이미선이 동생 이상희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찬성 뭐 이 운동 그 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다면 이거 역시 이미선도 배척해야 된다. 이게 보통 이 재판에서의 그야말로 법적인 룰이라는 거예요. 법의 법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왜 헌재에서는 이렇게 뻔뻔스럽고 파렴치하게 밀어붙이는 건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 왜 부정선거에 눈 닫고 있습니까? 자기네들은 당선됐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으로 당선됐는데도 부정선거에 대해서 강력히 의문을 제기하면서 대통령직을 걸었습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인간들이. 당신들의 정치 생명은 우리 국민의힘 지지자, 보수 우파들이 반드시 끊어놓을 겁니다. 잊지 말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재에 집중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집중해야 됩니다. 헌재 자유 게시판, 저도 글 열심히 올리는데 이 자유 게시판은 글을 올리는 게 아유 뭐 저한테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아니 뭐 전요 그 씨 같은 사람이 그렇게 뭐 글을 열심히 올리냐고, 누가 알아주냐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요. 지금 우리가 누가 알아달라고 하는 겁니까? 정말 절절한 마음으로. 제가 이제 요 며칠 좀 몸이 좀 안 좋았어요. 제가 이제 좀 너무 무리를 했죠. 그런데 막 밤에 아침 점심은 올렸는데 저녁 간단히 먹고 그냥 제가 이제 늘어져 버린 거예요. 그냥 뻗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온몸도 좀 감기 기운도 있고 으슬으슬하고 뭐 아무래도 컨디션이 그렇죠. 그래도 제가 정말 이, 이 책상까지 제 방에서 그냥 기어 나오다시피 하면서 다시 밤에 지퍼 형배는 북한으로 가라. 미선이는 주식창이나 봐라. 개선이는 탈세범 아닌가. 얼른 물러나라. 정정미는 뻔뻔스럽게 농지법 위반을 하고 물러가라. 뭐 이런 거를 제가 보통 제가 여덟 개씩 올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스물네 개를 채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저 방으로 가서 이제 쓰러져서 잤는데, 제가 그때 이걸 왜 해야 되나? 뭔가 하루라도 이 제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혹시라도 탄핵될까 봐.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성을 들이고 정성을 들여야 된다. 그리고 아무것도 원치 않는. 네. 그게 바로 우리 여대카의 정신이고 보수우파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뭐가 안타까우냐? 지금 이제 신혜식 대표, 뭐 홍철기 대표, 원래 이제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이 집회하던 분들, 저는 이분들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이분들이 집회를 통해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여론을 이 계엄했을 때 막 그 사람들이 놀라고 당혹스러운 여론을 차짓했던 여론을 완전히 바꾸는데 큰 역할을 한 것 아닙니까? 저는 그래서 이거 인정해야 돼요. 근데 이제 또 이 관저에 체포하러 왔을 때 그때 이제 만 명 정도나 모여 있었는데 거기를 터준 거, 이게 이제 또 막 책임을 막 물으면서 이 유동규가 맞았다 어쨌다 하는데, 저는요 유동규 씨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 전광훈 목사, 신혜식, 홍철기 이런 분들은요 우리가 수십 년을 본 분들이에요. 근데 저는 유동규 씨 아직 못 믿겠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냥 광화문으로도 가시고, 그 다음에 세이브 코리아에서 하는 여의도의 집회, 또 여기 전한길 선생님이 나오시지 않습니까? 일 년에 세금을 이십억이나 내던 분이 모든 거를 떨쳐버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절대 반대다. 부정선거 이거 분명하다. 이러면서 절규하고 계신 거예요. 저는 정말 이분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의도로 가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집에서 가까운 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한길 선생님은 지금요 경찰에다가 신변보호 요청까지 했대요. 이 좌파들이 전한길 죽이겠다고 난립니다. 저는 그거 압니다. 제가 노무현 탄핵 때 에스비에스의 토론 프로에 나가갖고 이 유시민이 뭐 이런 애들이 얘기해서 유시민이가 노무현은 시대의 미숙아다. 이래서 제가 그럼 미숙아는 인큐베이터에 넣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갖고 그날 밤부터 뭐 면도칼, 뭐 눈을 찍고 뭐 송곳으로 뭐 별별 그걸 제가 다 겪었어요. 아마 전한길 선생님도 저보다 더 겪으면 겪으셨겠지요. 왜 그러냐? 그때보다 지금이 뭐 이 에스엔에스나 유튜버나 이게 너무 활발하니까요. 그때는 제가 이제 몇 계정을 한 이 뭐 네이버도 뭐 세 개까지 갖고 있었을 때니까 네이버 다음 뭐, 뭐 천리안 뭐 이런 거 막 다 갖고 있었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 그 모든 거를 어떻게 아는지 제가 갖고 있는 계정에다가 쫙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악담과 이 협박, 저주, 그리고 이 물리적으로 폭력을 쓰겠다. 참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 전한길 선생님도 그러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지금요, 제일 제가 싫은 사람들이 갈라치기 하는 사람들이에요. 네가 옳다, 내가 옳다, 쟤는 뭐가 문제가 있다, 쟤는 뭐 돈을 뭐, 어, 위해서 그 한다. 그리고 아니, 일을 하는데 자기네들이 그렇게 오래 일했습니까? 근데 뭐 일을 뭐 이, 뭐가 없다, 뭐가 부재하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너무 화가 나고, 그리고 그렇게 말할 자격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우리는 우리대로 그냥 묵묵히 가자고요. 그래서 우리 나름대로 그냥 가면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고 싶은, 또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가면 됩니다. 아, 계정 깨진 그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으시구나. 그래서 우리는 그냥 우리 판단대로, 그리고 우리가 그냥 정성을 들이면 돼요. 우리가 이렇게 깨끗하고 우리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우리가 순수한데 우리가 광화문을 가면 어떻고 여의도를 가면 어떻고. 그리고 어쨌든 전한길 선생님도 너무 감사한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 전광훈 목사님 쪽에 있는 이 몇 분하고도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그냥 다 이렇게 보듬고 가자. 그리고 아, 누가 이 뭐 신혜식 씨, 이 홍철기 씨 이렇게 고생한 거 모르냐, 얼굴이 시커매지도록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또 뿐만 아니라 전한길 선생님 정말 고맙고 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똘똘 뭉쳐서 네, 그냥 같이 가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심정일 거라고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 대통령만 우리는 보고 가는 겁니다.